자, 이번엔 자, 루트 이십오 마이너스 x가 뭐가 되고 싶다? 정수가 되고 싶다. 그런데 우리는 x 자체가 뭐야? 자연수. 그럼 x가 자연수니까 우리 이십오보다는 작은 값이 나올 거라고. 왜? 아, 이십오에서 자연수를 빼버리면, 그죠? 요 값이 이십오보다는 뭐가 된다? 작은 값이 나올 텐데, 그런데 얘가 자연수가 된다는 소리는 이십오 마이너스 x가 어떤 숫자에 뭐가 제곱수가 되지구면 하면 되잖아. 그러면 이십오 마이너스 x가, 그지? 제곱수인데, 제곱수인데 이십오보다는 작아야 돼. 그러면 사의 제곱 십육이 있고요. 구의, 삼의 제곱 구, 이의 제곱 사, 일의 제곱 일. 그런데 자연수가 아니라 이 값은 뭐가 된다고? 정수가 되니까 모두 가능하다. 영도 가능하다. 자, 그럼 x값 하나 구해볼까요? 자, 여기가 이십오 마이너스 x값이잖아. 따라서 x는 구가 될 거고. 자, 이번에는 구가 되기 위해서는 십육이 되겠네. 사가 되기 위해서는 이십일, 일이 되기 위해서는 이십사, 영이 되기 위해서는 이십오가 될 거고, 가장 큰 수 얘를 a라고 할 거고, 가장 작은 수 이 구를 b라고 하는데 a 마이너스 b 값을 구하래. 그럼 우리 이십오에서 구만 빼주면 되잖아. 따라서 답은 십육이 되겠네요.